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이에요. 오늘 벌써 구 일차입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망망망망 하는 거야? <laughs> 응. 지금, 어, 이든이 과제하고 있어요.
아야. 이 당근은 썩었어요.
지금, 어, 사이언스 과제하는데, <laughs> 이든 사이언스 과제 뭐였지?
당근 썩었어요. 몰라.
뭘 몰라. 채소, 집에 있는 채소들 사진 찍어서 보내는 거잖아.
양파.
그래가지고, 지금 여기다 다 올려놓고 사진 찍고 있는 중이에요. 양파. 망고는 왜 자꾸 갖고 와?
망고?
망고는 채소가 아니잖아. 망고는 갖다 놔야지.
망고?
어.
망고 파티!
네. 어, 구 일차 산책하고 있습니다.
구 일차?
어?
구 일차야?
어. 구 일차.
십이 차는 내일은?
내일이면 십 일이지.
어?
십 일차 파티해야 되나?
십일 차?
어허.
와우!
응.
살려.
와, 괜찮아?
아.
괜찮아, 진짜? 어, 거봐, 헬멧 끼고 하길 잘했다, 그지?
아니? 너무 더워.
더워도 껴야지.
야. 괜찮아?
재밌다.
왜 거기서? 어, 이나 헬멧 벗을까? 모자 벗을까?
유, 유, 카기,
이유 보고 있어. 어? 개미 있어? 어.
언니가 까지, 까지.
어, 개미 있어, 개미. 어, 콩벌레 지금 집 하는 거야?
이렇게 해서, 봐봐.
어.
뭐야?
어, 몰라.
이 많은 거 이거 봐.
아, 콩벌레 집이었어.
맞아. 그,
여기 장난 아니다. 여기 콩벌레 집.
충벌 불쌍해 내가 듣고 싶네.
어, 덮어줘. 걔네 집이야.
음, 내,
이유. 자, 우리 오늘 며칠 차지?
음, V차.
구 일차 오후 시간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 베이킹 할 거라고 했잖아요. <laughs> 다름 아니라 짜잔! <laughs> 이거예요.
이거 이름이
읽어봐.
개잘 빵,
응, 깨, 찰빵.
개잘빵.
응, 깨찰빵 아니고 깨찰빵. 다시 해봐.
야,
싫어? 아, 물을 넣어봐봐.
물, 이거?
으흠, 물 다 넣고, 어허, 다 넣고 저어.
응, 다? 됐어. 이거 물이 많이 없다.
응.
다 없어졌는데?
아, 계란을 안 넣었어. <laughs>
음, 이거. 어?
계란을 안 넣었어.
어디?
거기다가 계란을 넣어야 되겠다.
어.
어, 믹스해. 예, 빵 다 구워졌어요.